Worry 하지 마세요. I'm 순홍, I'm 신뢰에요. 저만 믿고 follow 하세요. 안녕하세요. 해피한 파충류 세상을 꿈꾸는 순홍입니다. 어, 여러분, crested gecko quality 판별하기 어려우시죠? 저랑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crested gecko quality에 대해서 먼저 정의해 보겠습니다. Crested gecko의 외모, 유전적인 특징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요소를 포함하는데요. 그중 오늘 알아볼 것은 tricol입니다. Tricol이라고 부르는 것은 일단 색감 자체를 세 가지 색깔이 포함된 아이들을 tri라고 부르거든요. Tri, extreme, harlequin을 줄여서 tricol이라고 부르는데, tri는 이제 기본적으로 색감을 말하는 거고요. Extreme harlequin은 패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tricolor에서는 이제 색감을 말하는 건데, 그 앞에 red가 붙은 아이들은 이제 tricolor 색감에서 red가 표현되는 애들이고, 그 다음에 extreme harlequin, pin tri는 패턴을 가지고 나누는 거겠죠. Tri extreme harlequin은 트이칼 이렇게 줄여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제 색감에서 tangerine을 띠는 이 주황색이라고 하죠. 주황색을 띠는 아이들은 tangerine이라고 부르고, non-lilly처럼 화이트 형질이 몸 전체적으로 퍼져서 외형적으로는 lily white를 닮았지만 유전자적으로는 lily white 유전자가 없는 non-lily 타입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tricolor에서 얼만큼 이쁜 아이를 고를 수 있냐라는 이제 특징적으로 볼 때 이제 백질, 이제 백질이라고 하면 이제 삼 차 형질 있잖아요. 옆구리, 등 도살 부분이 얼만큼 하얀지, 밀도감이 있는지를 보는 이제 백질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제 개체를 보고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다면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이십사 년도에 breeder로 이제 활약해줄 롤프라는 친구인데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tri에는 이제 패턴으로 두 가지로 나누잖아요. Extreme harlequin 타입과 이제 핀 타입. 이 친구는 이제 핀 타입이에요. 핀 타입에서 삼 차 형질이 많이 가득 차고 두껍고, 근데 이 친구 이제 약간 탈기긴 하네. 그래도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화이트 형질이 얼만큼 순백에 가깝냐에 따라서 그 quality를 판별을 합니다. 이 옆구리, 월, 그리고 등 쪽에 dorsal, 이쪽에 화이트 톤이 얼만큼 하얀가, 요거를 봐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 화이트 월과 대조적으로 크림 톤을 띠는 월이 있거든요. 그 친구 이제 암컷이 있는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친구는 지금 이제 소개해드리려고 이제 작은 통에 잠시 있었지만, 자, 이제 영상 보시죠. 옆구리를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약간 크림 톤을 띠게 돼요. 이 친구는 이제 tri인데 그러니까 크림처럼 약간 누란 톤을 띠긴 하거든요. 이 친구 이제 baby 때는 이렇진 않았지만 성장하면서 점점 이런 전체적인 이게 크림 톤을 띠게 되는데, 월 자체도 아까 전에 소개해드렸던 롤프랑 다르게 톤이 약간 아이보리색을 띠는, 보이시나요? 이렇게 전체적인 색감이 크림 톤을 띠는, 그래서 이 친구 삼 차 형질, 이 백질일 엄청 우수한 아이예요. 굉장히 두껍고 그래도 많이 차 있는데 롤프랑 비교해서는 이제 색감적인 차이로 봤을 때는 더 하얀색에 가까운 아이, 이 친구는 그래도 조금 더 이제 누런, 그래서 퀄리티로 판단하신다면 화이트 톤이 가까운 아이를 더 퀄리티가 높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봤을 때는 이제 롤프는 이 삼 차 형질이 하얀 친구, 그에 반하게 삼 차 형질은 있지만 살짝 크림톤을 띠는 이렇게 약간 누런 톤의 dorsal 옆구리 월, 요런 요런 차이를 보이는 개체들이 있습니다. 퀄리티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이렇게 화이트 톤이 띠는 아이가 더 이쁘다. 색 대비 또한 분양자분들이 많이 신경 쓰시는 부분이에요. 저도 옐로우 색감보다는 좀 더 진한 강력한 대비를 보이는 tangerine 색감을 더 좋아하거든요. 이 친구는 화이트 톤이 전체적으로 퍼졌지만 색감 자체는 옐로우에 가깝죠. 여기 전에 보였던 롤프와 다르게 이 친구는 이제 삼 차 형질이 굉장히 두껍게 입체감 있게 있는 반면 이 친구는 화이트 스팟으로 되어서 전체적으로 이제 퍼진 모습이에요. 좀 대조적인 모습이죠. 그리고 여기서 조금 tangerine 색깔이 추가가 된다면 이 친구가 이제 호떡인데 우당탕 하지 하지만, 자, 이 친구가 호떡이라는 아이인데, 자, 이 친구가 이제 호떡이라는 아이인데요. 보면 이제 일 차, 이 차 이 부분이 검정색과 tangerine 색으로 좀 대비가 좋은 아이예요. 그래서 지금은 파이어 다운 상태여서 그렇게 tangerine 색감이 보이지 않는데 fire up, fire up 했을 때 그 사진을 참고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더 주황색 가깝기 때문에 그 시각적으로 좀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가치를 좀 더 둡니다. 그래갖고 색감이 좀 더 쨍한 아이들을 더 퀄리티가 높다고 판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월 높이를 본 게 이제 삼 차 형질이잖아요. 이 삼 차 형질이 얼마큼 두껍고 높냐에 따라서 이제 퀄리티를 당연히 이제 판단을 하죠. 그게 이제 트위칼의 퀄리티를 구분하는 이제 요소거든요. 이 두 친구를 보게 되면 엄청나게 삼 차 형질이 두껍고 높게 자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이 옆구리에 화이트 형질이 없는 아이들이 tri가 아닌 그냥 extreme harlequin이에요. 일, 이 차 베이스만 있고 삼 차 형질이 없는, 그리고 삼 차 형질이 두껍게 자리 잡은 게 아니라 하얗게 퍼져 있는 스팟 타입으로 번지는 요런 친구들, 요런 친구들보다는 트위칼로 봤을 때는 요런 친구들 아이들이 더 퀄리티가 높다. 예전에 보면 요 풀 커버 타입의 tricolor 아이들도 굉장히 고quality라고 평가를 받았지만 한 이, 삼 년 전에는, 지금은 이렇게 삼 차 형질이 입체감 있게 뚜렷한 아이들을 더 고quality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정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브리딩을 이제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아이가 베이비였을 때보다는 성장을 해감에 따라서 얼마큼 이뻐지는지에 대한 게 이제 바로 이제 고정력인데, 이 호떡이 친구가 태어났을 때 찍어놓은 사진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사진을 첨부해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 친구가 요렇게 자랐다. 그리고 이 호떡이를 외하고 호떡이 형제들이 있죠. 그 친구들 이렇게 자랐다라는 게 이제 고정력인데요. 그리고 이 호떡이가 커서 그 다음 시즌에 이제 호떡이 베이비들이 태어났을 때 호떡이만큼 과연 클 것인가, 그 고정력에 대해서도 굉장히 높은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 이 친구 자체는 이쁜데 그 후대에 태어난 아이들이 조금 이쁘지 않은 애들이 많이 태어난 것보다는 더 많이 이쁜 아이들이 태어난 게 좋잖아요. 그 고정력이 좋은 아이일수록 당연히 고퀄리티에 대한 기준이 됩니다. 어, 그러면 이게 비유를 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좋은 예시 같습니다. 그 네덜란드 사람이 보면 평균 키가 굉장히 크거든요. 부모님 자체 키가 엄청 크기 때문에 어떤 평균 신장 자체가 백팔십이 넘습니다. 근데 이제 동양인 기준으로 평균 키가 좀 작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 키가 백칠십, 백육십인데 전 그래도 이제 백칠십을 넘었지만 저희 이제 한계가 있는 거죠. 저는 백구십이 넘을 수 없다라는 걸 어릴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부모님 키가 그렇게 크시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이제 선방을 했다. 백칠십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부모님 키가 두 분 다 이 미터시면 아, 내가 태어날 자녀 키가 그래도 백팔십 이상은 넘겠구나 하는데, 부모님 키가 조금 작으시다면 기대하는 키 자체가 조금 작을 수 있다. 이제 그거에 이제 고정력에 대한 예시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rested gecko 자체도 부모의 좋은 형질을 물려받아서 똑같은 고정력을 보이고 그렇게 이쁘게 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거 이제 고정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gecko 아이들의 장점은 일단 제 눈에 봤을 때 이쁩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반려동물로서 십 년? 길게는 십오 년 정도 살아가잖아요. 근데 이제 이 친구를 봤을 때 이쁘니까 기분도 좋고, 제가 키우는 아이를 십오 년 동안 바라볼 때 이왕이면 이쁜 아이를 키웠으면 좋겠죠. 제 눈에 가장 이쁜 아이를 데리고 와서 키우는 게 즐거운 거죠. 그래서 저는 많이 키우는 것보다는 조금, 아니면 한 마리를 키우더라도 정말 마음에 드는 아이를 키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강아지, 고양이를 비유하더라도 분양을 받을 때 고민 엄청 많이 하시잖아요. 그 중에서 정말 내가 눈이 가는, 내가 정말 이뻐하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반려동물로 키우는 거기 때문에 파충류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제 눈에 봤을 때 가장 이쁜 아이를 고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떤 아이가 퀄리티가 좋냐는 거는 그냥 눈으로 바라봤을 때 이게 좀 직관적이에요. 이게 사람도 연예인을 바라봤을 때 저 친구의 눈 길이와 코와 광대뼈의 사이와 뭐 머리카락의 개수를 보고 이게 판단한 게 아니라 직감적으로 동물적인 감각으로 아! 이쁘다, 아! 멋있다. 남자를 봤을 때는 어깨 길이가 몇 센치고 허리 길이와 다리 길이와 허벅지 굵기와 종아리의 비율을 보지 않잖아요. 그냥 멋있는 게 멋있는 거거든요. 그냥 봤을 때 와, 멋지구나, 잘생겼구나 하는 게 그냥 그거에 그냥 판단 기준이 있거든요. 동물적인 이 본능적인 감각으로 이 아이들도 똑같아요. 저도 이제 입문자 분들에게 crested gecko 소개해드리면 여기서 이제 이쁜 아이를 고르라고 하시면 보통 제일 이쁜 아이를 고르시거든요. 수많은 crested gecko 사이에서 이제 인기 많은 아이들이 lily white, axanthic이 있으면 axanthic이 눈에 띄어요. 그리고 lily white가 눈에 띄고, 노멀 개체보다는 색 대비 있는 tangerine 강한 아이들이 눈에 띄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이가 보다 조금 높은 분양가에 분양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내 눈에 봤을 때 이쁜 아이들은 이제 직감적으로 알 수 있죠. 베이비 시절 이 친구가 어떻게 하면 이쁘게 클 거라는 걸 이제 판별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되잖아요. 제일 좋은 건 이 친구의 부모를 보는 거죠. 이 친구 부모가 요런 요런 아이에서 태어났다고 하면 그래도 이 부모의 개체처럼 클 수 있는 확률이 크잖아요. 일단 부모의 개체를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라인이 좋을 수 있고 그 라인이어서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 라인이 가진다는 의미 자체가 고정력을 가진다는 얘기예요. 그 전에 얘기했던 건 고정률이라고 하죠. 이 친구가 비비라는 아이에서 태어난 이제 호떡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이제 비비의 barbu 라인의 형질을 물려받고 barbu 형질을 가지고 태어났죠. 그렇게 되면 이 친구는 그 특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 장점이 있죠. 이 호떡이라는 개체 자체가. 근데 여기서의 이제 주의할 점, barbu 라인이라고 해서 아니면 순혈 barbu라고 해서 이 친구들이 무조건 이쁠 것인가? 그건 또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어떤 라인이든 라인이 아니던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이 형질과 퀄리티, 이거를 보고 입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 친구의 브랜드로 입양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순수한 이 퀄리티로 판별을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추구하는 tri라고 하는 친구들은 더 많은 색감, 다이나믹한 색감을 가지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삼 차 형질이겠죠. 삼 차 형질, 화이트가 얼마큼 입체감이 있고 두껍고 그 비율을 많이 차지하는가가 이 고퀄리티에 대한 이 판단의 기준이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을 계속 hatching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요. 다른 많은 breeder 분들도 그렇게 노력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 또한 이 호떡이 같은 친구, 아니면 이 호떡이보다 더 이쁜 아이들을 많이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오늘은 crested gecko tri 편에서 어떻게 하면 더 고퀄리티를 판별할 수 있을 거에 대한 이제 가이드잖아요. 그 정보를 드릴 수 있어서 이제 기쁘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수염농장 채널에 댓글 남겨주시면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염농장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